대단해.
입력. 새롭게 탄생하리.
물러서세요. 서리처럼 산개하라. 헛! 신비한 모습으로.
가자! 찍찍아! 혼쭐 내줘! 헛! 히! 후! 이야!
나만의 약속. 입력. 굴복하지 않아.
물러서세요. 복면 지옥에 빠져라. 신비한 모습으로.
찍찍아! 상자 지켜! 히! 대단해!
계약의 종결. 입력.
진유!
피어난 얼음의 꽃이여.
은하의 조율.
물러서세요. 서리처럼 산개하라. 신비한 모습으로.
찍찍아! 혼쭐 내줘! 흑! 대단해! 딴따단!
마음의 시작. 입력.
늦으면 안 돼!
새롭게 탄생하리.
물러서세요. 복면 지옥에 빠져라. 신비한.